자, 오늘 저희가 모신 특별 게스트입니다. <laughs> 들어가셔가지고 우선 요 대마도 앞바다에 어떤 어종이 있는지, 그리고 앞전에 제가 던져놓았던 통발 중에 하나가 지금 어, 돌에 걸려가지고 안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어, 통발을 회수하는 어, 작업에 들어갈 겁니다.
국수 날카롭네요, 이거.
어, 그러니까요, 그거.
이게 굴자, 굴, 석화.
아, 그게 석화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어, 석화가 덕지덕지 붙어 있어가지고 보시다시피 대마도 어, 저희 집 바로 앞바다 어, 상당히 물이 맑습니다. 카메라에 찍힐 정도로 물이 상당히 맑고, 위치가 보시다시피 어, 저기 왼쪽에 있는 곳이 저희 집이고요. 저희 바로 집 앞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마도 집 앞바다 어, 안에는 무엇이 있을지, 그리고 수심이 얼마나 깊을지 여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입. 아, 마치 하나의 인어공주를 보는 것 같습니다. 유유히 수영하는 모습 상당히 멋있지 않습니까? 자, 걸렸던 통발 회수 작업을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중앙에 줄이 보이시죠? 네, 저 바다 쪽 어, 돌에 아마 걸린 것 같은데, 와우. 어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잠수하셨습니다. 그리고 통발 줄이 움직이는 걸 보니 통발, 와우, 잡혀 있어요?
당겨볼래요?
오케이, 잠깐만요. 아, 됐어. 와, 두 달 안 건졌더니 이렇게 해조류가 다 붙어 있습니다. 우! 우와, 보고 크다.
<gasps> 와우. 와, 여러분들 여기 복어 보이십니까? 복어? <gasps> 복어가 엄청 큽니다. 큰 게 지금 잡혀 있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어, 대마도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기 보이는 섬 보이시죠? 네, 저기까지 어, 우리 같이 온 일행분이 어, 잠수를 해서 가신다고 합니다. 어, 가시는 길에 어, 바닷속 어, 물체, 아, 물체가 아니지, 바닷속 생물들 어, 한번 찍어가지고 어떤 어종들이 일단 여기 집 바로 앞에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대로 우리 일행분, 자, 잠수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어, 수중 카메라와 함께 입수 준비, 투입! <laughs> 후! 아, 저 유유히 수영하는 저 모습 마치 인어공주를 보는 것 같네요. <laughs> 어, 지금 사진상, 아, 영, 영상으로 봤을 때 저기 보이는 무인도가 어, 가깝게 보이는데 실제 그렇진 않습니다. 실제 수영을 해서 저기까지 간다고 치면 꽤 거리가 있거든요. 사실 지난 삼 개월 동안 문어, 그리고 무늬오징어, 심지어 다금바리까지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생물들이 집 앞에서도 서식을 한다라고 생각을 좀 하긴 했는데, 어, 물론 계절마다 어, 서식하는 생물들 종류가 조금 다르겠지만 지금 한 삼월달, 음, 날 이제 기-, 수온이 살짝 이제 올라가는 이 시점쯤 돼가지고 어, 물 속에 어떤 어종들이 있을지 어, 궁금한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집 바로 앞에 어, 물을 보면 영상에도 담길 정도로 상당히 물이 맑습니다. 저기 아래쪽에 보일 정도죠. 근데 생각보다 또 수심이 깊어요. 저희 지금 제가 어, 다이빙을 하면 제 몸이 다 잠길 정도로 수심이 꽤 깊은데 이렇게 영상에 담길 정도로 물이 상당히 맑습니다. 자, 무인도까지 가셨다가 저기 돌아오는 거 보이네요. 네, 수영해서 오는 게 보이는데 사실 저도 조금 찝찝했어요. 저기 뭐 무인도까지 가신다 하셔가지고 괜히 또 양식장 그물에 또 걸리는 건 아닌지, 혹은 또 이제 다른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아까 잠시 안 보이길래 조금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저기 수영해서 오고 계십니다.
근처 가니까는 거기에는 그죠, 양식 돼 있어갖고
예. 좀 양식 뭐, 뭐 어떤 양식?
근처에 가면 안 돼.
아.
가면은 내가 걸릴 수도 있고.
근데 양식장 주변에 계시는 것 같던데.
응, 응. 맞아, 맞아. 그, 그 성 거기에도 양식장이 막 다 돼 있고 이러니까.
아. 그렇다 할 물고기가 없던가요, 그러면? 어. 지금 삼월달이 어종이 많이 없을 땐가? <clears throat> 아, 확실히 어제보다 물 수위가 많이 높아졌다. 아, 어제는 여기가 다 물이 없었거든요. 아, 그 시계에 수심 나오죠?
응.
아까 그러면 수심 저기 있는 한 몇, 몇 미터까지 내려가신 거예요?
그, 봐야 되겠는데.
음. 아무래도 저기 그 무인도 쪽은 좀 깊을 것 같아.
말도 못하게 걸려.
맞죠?
나 못 들어갈 걸요, 아마. 많이 깊.
그 완전 이제 깊숙이 안쪽까지는 안 들어가 보셨네.
예.
아, 그 위쪽에서 계속 있어 계셨구나.
한 번 들어가 봤는데
예.
나는 많이 했는데 얘가 이제 뜨니까 계속 이게 아니고
어. 아, 가라앉다가 다시, 다시 올라가고.
계속 이씨! <laughs> 이게 아까
신기하다. 수심이 체크되는 시계가 있다는 게.
육 점 팔 미터.
아, 그게 바닥까지 가신 게 아니고 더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아, 아예 바닥도 못 보셨는데 육 점 팔 미터 내려가셨는데 밑으로 더 있었던 거죠.
저 택도 없지. 바닥을 못 봤지.
밑이 더 한참 더 있어.
한창 더. 와, 그러면 십 미터가 아니라 한 몇십 미터는 되겠다. 저 정도 깊이면.
한 이십 미터 뭐 안팎 아니겠나 싶긴 한데, 지금 내가 차고 있는 이 추가 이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인데 보통 보면 슈트가 만약에 이게 오 밀리미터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최소 오 킬로그램는 달고 들어가야 돼요. 예, 예.
음. 아무래도 그러면 결과적으로 조금 수심 좀 더 이제 그 아래쪽에 그래도 또 생물체가 또 있을 수 있겠네. 위쪽으로 잘 안 올라오고. 음.
여기 들어가 볼게요.
네.
바위 사이에 물고기가 조금 산해 보였다.
아.
아,
아니, 이 바로 앞 바위까지가 사 점 일 미터였다고요? 네. 그래 깊나? 어, 전 한 이 미터 정도 된다 생각을 했더니 그게 아니었구나.
키 한 번 더 있어요.
아, 그럼 사 미터 되겠다 진짜.
내 키보다. 여기 육 미터.
그 바로 코앞에 <clears throat> 그래 내려갔는데, 와, 그래 깊나?
여기는 바위 없거든요.
예.
오 점 육.
와, 깊다 깊어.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입구거든요. 그게 집 바로 앞인데 여기서 저기까지 불과, 어, 도보로 이제 몇 발자국 안 되는 저 거리가 수심이 오 점 육 미터. 엄청 깊죠?
네, 저기 이제 옆집 어, 할머니의 아들분이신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뭐 당연한 거겠지만 어, 슈트를 입고 들어가서 수영하는 건 괜찮은데 어업권이 있어가지고 어, 뭐 해조류라든지 혹시, 혹은 이제 해산물 이런 거는 섭취를 절대 해서는 안 된다, 불법이다 라고 말, 하고 말, 이제 말씀을, 어, 말씀을 하시고 이제 가셨거든요. 네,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음, 어, 아까 말씀, 저한테 이제 말씀을 하셨던 그분께서는 어, 저희 일행분이 슈트를 입고 물속에 들어간 걸 못 봤거든요. 그래서 아마 아까 슈트를 입고 들어가서 수영하고 있던 중에 어, 지나가면, 지나갔던 이제 그 배에서 어, 계셨던 분이 아마 전화를 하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절대 채취를 해서는 안 된다, 어, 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약을 하면 슈트를 입고 들어가서 수영하는 건 괜찮은데 어, 당연히 채취를 해서는 안 된다. 그거는 우리나라도 당연한 거고 기본적으로 어업권이 있는 사람들만 슈트를 입고 들어가든 아니든 간에 채취를 할 수가 있다 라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어, 얘기를 하는 중에 궁금해서 저기 보이는 양식장, 양식장이 저, 저렇게 보이죠? 일단 저기가 양식장이 진주조개 관자를 진주조개 양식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뭐야? 여러분 보이십니까? 뜬금없이 바다 위에 오리가 지나가네요. 촬영을 하고 있던 중에. 네, 그리고 저기 보이는 양식장, 네, 저렇게 양식장 보이시죠? 저 양식장이 할머니께서 앞전에 주셨던 진주조개 관자, 진주조개 양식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어, 먹거리인데 일단 진주조개를 양식하는 양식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여쭤봤더니. 그럼 안에 전체적으로 물고기가 지금 현재 어종이 많은 건 아니죠?
응. 거의 없다고 봐야지.
어, 그래.
음.
원래는 정어리하고 이런 것들이 많긴 많거든요.
음.
근데 뭐 시기적으로 없어서 그런지 아니면은 물이 많이 빠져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가 내일 뭘 잡는다를 떠나서 촬영 겸 이제 내가 이제 뭐 이렇게 볼 겸 해갖고 저기 섬 쪽까지 약간 싹 돌아볼게요.
네네. 어, 알겠습니다.
햇빛이 좀 들어오면은 훨씬 나은데 시야가.
내일도 근데 비가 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음. 이런 식으로 버럽게 나오거든. 햇빛이 없으니까.
음, 그게 이제 수심 한 오 미터 정도.
응, 응, 응.
어, 거기가 이제 그 돌이 없는 부분이죠.
오 미, 육 미터. 육 미터 정도. 그치, 그치. 육 미터, 육 미터.
수심 육 미터. 일단 요 바로 앞바다가 일단 깊은 곳이 한 육 미터 정도까지.
음.